안녕하십니까. 아, 핸들을 돌리면은 이렇게 차 소, 하체에 소음이 납니다. 찌그덕 찌그덕. 어, 그 다음에 요철이나 이런 노면이 울퉁불퉁한 데로 지나가면 어, 또 하체에 소리가 나고, 그런 현상이 어디에서 어떻게 나는지 어, 오늘 정비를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서 포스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인천 간석동에 있는 폴리텍카 정비센터의 김병원입니다. 좋아요, 구독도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저는 그 차량을 맡겨놓고 가셨는데, 아, 이분은 저 우즈베키스탄에서 이게 여기 오셔가지고 일하시는 분인데, 마르종이라는 분인데, 어, 여기 한국 와서 어, 이렇게 중고차 하나 사서 어, 경차를 사서 타고 다니시는데, 아, 이 소음 때문에 아주 싸게 좀 해달라고 <laughs> 네, 이렇게 부탁을 하십니다. 아, 하여튼 간에 이 돈 벌러 오셨는데 어, 신경 안 쓰이도록 최선을 다해서 정비해 드릴 생각입니다. 아, 이렇게 차를 맡기고 갈 때는 어, 저는 고객님이 직접 보시지 않기 때문에 동영상을 떠서 보내드리는데, 이 카톡이 이 영상이 좀 분량이 약간 길면 안 올라가요. <laughs> 그래서 유튜브에 걸어서 보시게끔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한번 차량을 보시겠습니다. 자, 이게 에, 스파크예요. 스파크. 스파크 차량인데 에, 제가 장갑을 하나 끼고 한번 해볼게요. 자, 하체의 소음은 여러 가지 많이 있습니다만, 이렇게 작업을 위해서 양쪽 바퀴를 이렇게 떼놓고 어, 여기에 보면 쇼바가 올라오는 자리 있습니다. 쇼바. 이쪽에도 쇼바가 올라오는 자리가 있어요. 음, 그래서 어, 쇼바가 올라오는 이 볼트 이십사 밀리미터입니다. 이거를 풀기 위해서는 앞에 있는 유리 밑에 있는 이 linkage 박스를 어, 전부 다 탈거해야 됩니다. linkage 박스가 어떤가 한번 볼게요. 여기 이제 빗물 카바, 유리 밑에 있는 빗물 카바, 저걸 이제 탈거해 놓고, 그 다음에 어, 윈도우 브러쉬를 움직여주는 linkage가 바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요 linkage도 탈거해야 되고, 밑에 보면 linkage에 에, 하우징 박스, 어, 저, 저것도 탈거해야 되고, 어, 윈도우 브러쉬도 탈거해야 되고, 저렇게 탈거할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오늘 교환할 건 뭐냐 하면 요거 쇼바 마운트, 예, 쇼바 마운트를 예, 양쪽에 이렇게 예, 교환을 해주면 타이트해지는데, 왜 교환을 하는지 한번 제가 차량을 볼게요. 자, 제가 이제 여기를 잡고 한번 흔들어 볼 텐데, 바퀴를 잡고 흔들어 볼 텐데, 위에서 어떻게 보이나 한번 봅시다. 자, 소리 들리시죠? 이렇게 유격이 발생합니다. 아, 이래서 이건 뭐냐면 이 쇼바 마운트가 다 닳고 닳아서, 닳아서 그렇습니다. 이제 반대쪽도 한번 해볼게요. 반대쪽도 여기를 잡고 제가 아래 위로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 마찬가지. 소리 들리시죠? 네. <laughs> 자, 그래서 이, 어, 쇼바를, 어, 여기 붙어있는 쇼바를 완전히 탈거하고 쇼바 잡기에 물려서, 어, 쇼바 잡기 스프링이 아주 강해요. 그 잡기로 물려 가지고 저 마운트를 교환을 하게 되는 그런 작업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주행을 하다 보면 하체에 소음이 난다. 아, 그럴 때는 어, 여러 가지 원인들이 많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일 차적으로 가까운 카센터에 가셔서 점검을 하신 후에 그 다음 뭘 교환해야 될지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아무튼 이렇게 우즈베키스탄의 마르존 고객님, 어, 제가 정비해 드려서 어, 앞으로는 이렇게 소음에 신경 쓰이지 않도록 잘 타고 다닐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 차에 대해서 축사하겠습니다. 아, 이제 오늘 정비를 하면 앞으로는 여기에서 소음이 나지 말고, 어, 또 이 고객님이 염려하지 않도록, 어, 안전한 운전을 하실 수 있도록 사랑받는 애마가 되어주길 바라며 축사합니다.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